3년 제 행사에 참가하지 않아서 많은 우려가 되고 정말 한 나라의 대통령이 우리 국가 나라를 돌아보시는 분들을 기어야 할 장소에 가지 않았다는 게 참 마음이 아픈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우리 국민의 마음은 끝까지 우리나라와 국내와 정말 우리 걱정하며 우리 그런 뜻을 드리는 우리 드린 줄 믿습니다. 맞죠? 예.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발언을 시작할 텐데 제일 먼저 우리 나올 수밖에 없는 분 한번 소개해 주시죠.
공정의 공사용 반대 국민연합의 위원장님으로 계시며 부산대 교수로 계신 우리 트럼프 교수님 모셔서 첫 번째 발언 하시겠습니다.
오늘 노량진역에서 애국자분과 아무래도 어느 여사님이 이거 하나 붙여주셔가지고 남자분이 노량진역에서 5개 붙였어요. 이거 하나 붙여주실래요? <laughs>
비가 오더라도 우리는 한다 이렇게 밀어붙였는데
예?
아, 그때 쇠말뚝을 왜 박어?
그러니까 그게 1700개나 나왔다니까. 쇠말뚝이 1700개나. <laughs>
내일은 비가 될 것입니다 하고 예언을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경제 기반을 닦아놓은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노량진 전철역에서 이제 타고 용산으로 오는 중에 어떤, 이거 하나 붙여주실래요? 예, 알겠습니다.
이건 안에 있는 놈들이 했지, 안에.
예?
안 그래요?
그러니까
바깥에 있는 사람이 하지는 못하잖아요.
조사를 해야 되는데 조사를 안 한다니까, 그러니까.
안에 있는 놈들이 했다니까, 안에 있는 놈들이.
예. 그 맞으니까 시시하가 다 걔네들은 얼굴 물리려고 그래요. 현충을 하는 사람들은.
그놈들이 그랬다니까.
예.
그 안에 있는 놈들이 그랬다니까.
그래서 이제, 노량진하고
이런 걸 어떻게 들고 들어가느냐, 이거 안에서, 밖에서.
공사하면서 다 박은 거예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놈들이 그랬다니까.
예.
시키는 놈한테 그 놈들이 거기다 놔놓고 기양파로.
노량진역에서 이제, 용산역 가는 사이에서 어떤, 애국자님이 점심 먹으라고 이 햄버거를, 저한테 줬습니다. 애국하신다고. <laughs> 눈물이 핑 돌아서 진짜 이걸 <laughs> 먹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참나.
이게 없는 거 이게?
위에 붙이지 말고.
아니야, 갈매기 여사님 사진이 너무 안 좋아.
아, 상관없어. 젊은 젊은 여자가
그거 무슨 놈 빨개인데 그거 안 잡았어요. 예?
투표 주세요.
예?
투표 좀 해주세요.
뭔데?
아, 박정희 대통령 묘소에 쇠말뚝이 나왔는데 수사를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네, 감사합니다. 자, 요것만 다 보시면 간다니까. 한 3분 정도만 걸릴 것 같아요. 얼마 정도? 이거 하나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투표 좀 해주세요.
그거하고
여기 있잖아요. 1700개가 나왔다니까 지금요. 1700개. 조사를 안 하잖아요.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사장님 투표 좀 해주세요.
가운데 통로 길을 좀 열어주셔야 됩니다. 자,
아, 이 말이 모르는데 알아야지 하는 거지.
스스로 질서를 지켜서 가운데 바랍니다.
좀 알아야지. 일단 마이크 붙여놓고 그래, 여론을 해야지. KBS, MBC고 SBS 방송을 안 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가서 여론 아냐고. 알려줘야 돼요.
안 들어요?
나 저거 갈 테니까 조금만 따라와. 화면 보고. 나 저거 싹 갈 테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투표 좀 해주세요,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투표 좀 해주세요. 쇠말뚝 나온 거 아시죠? 아, 이게 얼마 안 남아가지고 빨리 하고 그러려고. 사장님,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투표 좀 해주세요, 사장님.
너 국정감사 해야 돼.
예. 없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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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두 개밖에 없어?
투표. 쇠말뚝 나온 거. 박정희 대통령 교육세 쇠말뚝 나온 거 1700개. 예. 조사 반대, 조사 수사 조사.
야,
감사합니다.
아니, 그거 다 가리고서 나보고 어떻게 찍으라는 거야?
아, 계속 찍으면 돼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야, 사장님, 진짜 잘 붙이신다. 예, 감사합니다.
조사 반대가 두 있어.
예, 예, 예. 젊은 사람이.
이거 더러운 놈이네, 이거. 뭐야?
예, 감사합니다.
아니, 조사 반대 저거 두 개 떼버려요.
예, 아예 붙여 있어야 돼, 그래도.
그렇지.
아, 너무 없으면 안 돼.
왜 가지고 다녀?
예?
노란 왜
아, 이게 노란 게 다 있어. 없는 게 없어. 여기도 있어. 이것도 있고.
왜 노랑?
그러니까 안 사는 게 안 되네. 안 사, 뭐 안 팔더라고, 애들이. 노란 게 있어.
아, 노랑이.
예.
어.
아, 근데 노란 게 있는데 어떻게 해?
노랑이 기분 나빠.
나빠.
우리한테 여기는 노랑 빼고 와.
그건 반은 저기예요? <laughs>
아니, 싹 다 그리면 저거 혼자 찍은 줄 알았어.
그러면 아저씨 소속이 어디야?
예?
소속이 어디야?
저 태극기잖아요. 저기죠?
노란색 아니다 이거.
우리 공화당.
한 5천 명 모인 것 같습니다. 10,000명이 모일 수 있도록 승리의 함성! 한 번 더! 네, 금방 10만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희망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축하자.
여기다.
누가 여기 했어?
그거 여기 두번 했어. 아니, 이제 괜찮아. 이제 몇 개 안 남았어.
요거 붙여놔야, 예, 붙인 놈 계속 요거도 먹죠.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마지막. 아, 감사합니다.
좌파로 전향했어요? 좌파로 전향하셨어요?
꺼요, 꺼요. 꺼. 다 뺐어.
밑에 공간이 좀 남았는데.
두 사람 있어요.